안녕하세요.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콘트라스트 삼십 그리고 콘트라스트 육십이라고 되어 있네요. 이거는 이제 카메라 로우의 세팅을 액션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된 건데, 콘트라스트 삼십은 대비의 액션이 되겠습니다. 대비를 주겠는데요. 자, 작업을 한번 해보죠. 어두운 영역은 이제 어두워지고 밝은 영역은 이제 밝아지게 되겠습니다. 근데 보통은 밝은 영역을 너무 밝게 만들면 대비를 줄 때, 어, 이 하이라이트 영역이 이렇게 디테일이 사라지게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카메라로우 세팅에 두 번 클릭해서 들어가면, 어, 대비가 올라가게 되지만 하이라이트는 좀 줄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좀 더 살리고자 한다면 이 하이라이트의 수치값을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되겠어요. 하이라이트는 의도적으로 조금 살짝 낮춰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올리게 되면 밝은 영역은 더 밝아지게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 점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이런 이미지인데요. 섀도우 컨트라스트 삼십 퍼센트 대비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겠죠. 대비가 이루어져서 밝은 영역은 좀 더 밝아지고 어두운 영역은 조금 더 어두워지는데 삼십 퍼센트의 콘트라스트 수치값을 적용시켜서 이제 적용이 될 겁니다. 이런 이미지도 그렇겠죠. 콘트라스트가 조금 더 어두운 영역은 어두워지고 밝은 영역은 밝아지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육십 퍼센트는 조금 더 강하게 들어가겠죠. 콘트라스트 육십, 좀 더 강한 대비가 이루어지겠죠. 마찬가지로 하이라이트를 좀 살리고 싶다면은 두 번 클릭해서 하이라이트 파트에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어진 것을 조금 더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작업을 왜 만들게 됐냐면 커브를 써서 섀도우 어두운 영역을 어둡고 밝은 영역을 이렇게 밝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요. 어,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이, 방법일 수는 있, 있으나 이게 좀 작업적인 것으로 봤을 때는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게 되겠죠. 물론 얘도 세팅을 하면 되겠지만, 근데 얘네들은 어, 조금 더 빠르게 퀄리티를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대비를 빠르게 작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. 한 번 더 삼십 퍼센트를 줄 수 있겠고요. opacity를 조절을 해서 그 대비 값을 조금 더 수정을 가해 줄 수 있을 겁니다.
자, 콘트라스트를 왜 주냐면 이게 마지막 작업에 필요한 것들이 있죠. 우리가 작업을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에 조금 더, 어, 대비되는 모습을 조금 더 표현하고 싶을 때 그때 이제 빠르게 작업을 하라고 이제 세팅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조금 더 사진의 품질이라든지 어, 이런 형태감이 조금 더 살아 올리고자 할 때 그때 콘트라스트 삼십 그리고 콘트라스트 육십일 액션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콘트라스트 삼십 그리고 콘트라스트 육십에 대한 액션 사용법 그리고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떻게 조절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